응.
근데 나나양님, 저 친구 한 번 초대해도 돼요?
네. 좋음 좋음. 그럼 4명 하자 차라리.
이거 근데 나나양님이 좋아하시는 분임.
그럼 님 2명이에요 오늘?
제 두 명이라고요? 아니요.
아.
레테야 반갑다.
나머지 한 명 누군데?
몰라요? 일단 불렀는데요, 님.
그 딩두 약속은 지켜.
무슨 약속이요?
너가 이춘향 없다 그래서 온 거다.
아.
<laughs>
<laughs>
진짜 약속 지켜라. 나나양은 왜 뭐가 그래서 저렇게 웃겨?
웃겨.
심각한 충혈 말기입니다.
너무 대놓고 솔직해서 웃겨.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코레트. <laughs>
마치 나나양이 대놓고 코레트를 싫어하는 것처럼.
아니
아, 아니야.
아니야. 나나양님 다음 SKT 경기 일정 좀요.
좋아. 좋아하려고. 뭐 SKT 뭐예요 아저씨.
SKT.
<laughs>
아.
SKT.
<laughs> T1 일정 좀요.
아저씨 좀 심하네.
나머지 한 분 이분이에요.
아 진짜 딩두야. 나 저거 보자마자 나 바로
아.
훈창님이라고
해독해가지고 딩두 이 씨발놈이네 그냥.
새로 오신 분 계셔가지고.
아, 훈창님. 아, 나, 그분.
아 나 싫어. 딩두야 약속아 왜 안 지켜 너.
나 완전 팬이야.
아니 훈창님이잖아요.
나 완전 팬이야.
그러면 오늘 코레트 두 명이랑 같이 하네?
<gasps>
어?
훈창님 두 명이랑.
같은 말 아니야?
맞아요. 아 안되겠다. 훈창님 불러야겠다. 안되겠다.
아 근데 딩두야.
그분은 좀 하시지.
누구나.
안녕하세요.
좀
이훈창입니다. 아니 뭐 내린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끝났어?
코레트 헤드셋 껐어.
부끄러워서 그래. 이춘향 만나가지고.
부끄러워서 그래.
귀여워 죽겠다니까.
나랑 제일 놀고 싶어 하면서.
그건 아닐 듯.
맞아. 어제도 멘탈 깨졌대서 힐링 필요하대서 힐링 필요하면 연락해 라고 하자마자 와가지고 다 유행했잖아.
아 이춘향 닥쳐 넌 제발.
<laughs> 바로 그냥 날 찾더라고.
아 존나 많네 그냥.
나 100레벨이 어느새 380이야.
쪼렙이네.
큰일났다. 100에서 시작했는데.
아니 경쟁전이라 원 금방 준다.
싸우지 마. 아파요. 그리고 이거.
후져 후져.
여기 보정기 하나 남음?
나, 나, 나,
근데 저 좀 멀어요.
제주 난 귀찮다.
나, 나, 양.
그니까 보정기 필요하신 분?
나 보정기 먹었어.
나!
없네. 버릴게요. 여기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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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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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차 필요하신 분?
치크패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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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넌 왜 없는 게 없어, 훈창아.
<laughs> 없는 게 없냐고?
치크패드 대탄 치크패드 대탄
아, 3회 먹었다.
아 있는 게 없어구나.
치크패드
없는 게 없어는 뭐야. 없는 건
<laughs>
치크패드
없지.
없는 건 없답니다. 짜란.
맞네. 없는 건 없네.
차 갖고 와야겠다. 아, 아니네. 아, 춘향이 좋겠다. 줄 잘 탔네.
<laughs>
레떼 너 차 있지?
치크패드 대탄 치크패드 대탄
차 있냐고 <laughs> 멍청아.
치크패드 대탄. 나나양 뭐라고?
아니야?
저 먼저 들어갈게요.
네가 제일 늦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저희 죄송한데 이미 들어와 있는데요, 저희?
아 뭐야 나 빼고 갔어 너네?
야, 너 진짜 아니 그래서
레떼 너 차 있지?
아, 의리 없네.
찬이랑 나나양이 계속 하는데 너가
치크패드 대탄 치크패드 대탄.
그러니까 차 있냐고.
뭐 이거 뭐야?
멀긴 더럽게 먹어 그럼.
와 치크패드 대탄.
<laughs>
레떼 좀 심하네.
너무 빡집중했나 보네.
뭘 하려고 뭐 진짜.
아니 오토바이?
아니 조용히 하고 들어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앞에서 좀 길 좀 터놔봐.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운데? 너무나.
저에게 명령을.
제가 방패 드립니다. 저기.
저에게 명령을.
나나양님의 방패가 되도록.
아니 당신은 나나 제1검 강동무적 김진우?
나는 나나 제1검 김진우.
야, 너 이렇게 가볍게 마음 바꿀 거야?
나는 나나양의 방패이자 나나양의 검. 나의 주인을 노리는 녀석들을 모두 베버린다.
남봉을 죽여.
부름에 덮어라.
남봉을
알겠다.
안돼 안돼, 투표로 죽이려 하잖아. 안돼 안돼, 투표로 죽이려 하잖아.
나는 남봉을 죽인다. 나는 나나 제1검. 주인의 명령을 받아 남봉을 죽인다.
나와.
뭐야 이거? 뭔 상황이야?
아니 나나양이 갑자기 길거리에서 부름에 답하라 김진우 하더니 저게 소환됐음.
아 진짜.
나는 나나 제1검.
아니 누구한테 투표하는
아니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나나양의 뜻대로.
혹시 자기 세뇌당했나봐.
스킵해.
아니 뭐야?
와, 갈 뻔했다.
주인님 무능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쓸모없구만.
나 제일검이.
안돼.
시체를
무능하게
아 근데 와, 나 어떻게 진짜 딱 죽을 사람 두 명만 죽였냐?
근데 인스타 보고 충격받은 게 별꾸라리가 사실 가발이었던 거야?
솔직하게 말할게. 인스타그램에 굳이 원래는 트위터나 원래 하던 투게더 같은 데 올려도 됐을 텐데 제가 인스타그램에 웹툰을 올리게 된 건 이제 약간 평소에 저를 보지 않는 인싸들이 약간 겨냥한 거예요. 홍보용이죠. 하지만 그들에게 진실을 알려주기엔 그들의 항마력이 아직 좀 부족하다 판단이 돼요. 표현을 이제 그렇게 한 거죠. 그들이 좀 적응할 시간이 줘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들이 이제 심연을 들여다볼 수 있는 용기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심연이라는 듯? <laughs>
이거 인게임 마이크 써야 될까요? 성윤아.
굳이?
어?
안 써도 됨.
나나양님이랑 옆에 서주라 같이. 어? 잠깐만 둘이서. 잠깐만 여기서. 야 성윤아 너 여기서 다시 천천히 걸어가봐. 여기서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고 나나양님 여기서 계단 올라오고 있어봐요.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은 같이 움직여봐. 여기서 나나양님 일로 와봐요.
여기서?
여기서 천천히 올라가봐요. 성윤이 그 아래 위에서 천천히 내려오고. 자 하나 둘 셋.
왜?
<laughs> 아니 고개 마주치니까 좋네. 운명적인 만남한 것처럼.
나 성현이 처음 만져봐. 그 가상세계지만.
뭘 만져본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나나양한테 나도 처음 만져줘.
<laughs> 사양이도 해야겠다. 쓰담쓰담. <laughs> 이게 현실이구나. 이런 세계가 있었군. 걸어갈까? 아니면 차 타고?
차 타고 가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요?
레드님, 제가 할게요.
운전 좀요 나나양님. 빨리 가주세요.
저 그냥 여기 가가지고 그냥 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요? 차 세우고?
저 그냥 뚫어야지.
왼쪽.
아니면 아싸리 아래쪽?
아니 반대쪽 능선에 있어요. 제가 아까 봐놨음. 한 팀.
어허.
건너편에 있네. 여기 먹자.
바로 앞, 바로 앞.
야, 여기 담벼락에
바로 앞.
헉! 바로 앞에.
맞네.
집에? 아 잠깐만 섬광.
계좌 있어.
잠깐만, 나는 이거.
안 살려주네.
맨 위 죽었어. 반대쪽한테 죽었음 레트야. 거기 맨 위에 있던 애는.
이 집 2층에 있던 거 내가 잡았어.
응, 나 잡은 애 컷. 나이스.
그러면 할만한데요?
야, 이거 안에 있는데? 야, 씨, 안에 있구나.
큰일 났다.
나 안에 들어가서 힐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눈 마주쳤네.
안에 왼쪽 바로. 안에 바로 왼쪽. 다 뻐겨야 돼. 내가 연막 깔아줄게.
애들 왜 이렇게 잘 쏴? 마지막에.
아, 어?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여기다 왜 C4를 깔아놨지? 왜 여기다 C4를 깔아놨지?
나 이거 딩대 저기 위에. 아 이거 아 그게 아니라 이
야, 내 진짜 저 계단으로
와. 오늘 코렛트 김뚜띠 킬러인데?
지붕에 있는 애 때문에. 안 보여. 지붕에 있는 애가 나 쏴가지고 10% 쫓았거든. 아 딩두 차 타고 글로 오고 있었구나.
여러분, 제 딜에 딜량에는 많은 것들이 숨겨져 있어요.
미안해 딩두야. <laughs> 아니
<laughs> 아 괜찮, 괜찮.
딩두님, 저 이번 판 그래도 잘했으니까 봐주세요.
재밌었으니까 인정해드릴게요.
<laughs>